유기견으로 추정되는 떠돌이 개가 양계장을 습격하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 주인에게 버림받은 뒤 반려견의 모습은 사라진 채 야생동물 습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건데 양계장 피해도 상당합니다. 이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남 진주의 한 양계장입니다. 유기견으로 추정되는 개 네 마리가 농장 주위를 맴돌더니 갑자기 농장에 뛰어들어 닭을 공격합니다. 순식간에 닭 여러 마리를 사냥합니다. 개 네 마리가 이 사육장에서 십여 분 동안 닭을 물어뜯어 육십여 마리가 죽고 십여 마리가 다쳤습니다. 떠돌이 개들의 습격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. 이달 초에도 마을 양계장 세 곳이 공격당해 병아리와 닭 이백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.
가족처럼 키운 개 닭이거든요. 정말 많이, 많이 아끼고 사랑하고 정성으로 키웠습니다. 정말 사랑하는 우리
지난 십사 일에는 경남 김해에서도 양계장에 개들이 들이닥쳐 닭 팔백여 마리를 잃었습니다.
쳐다보니까 이거 뭐 황당한 거예요 지금. 뭐 이거 뭐 이거 무슨 일인가 싶어. 나 처음엔 놀랐어요.
떠돌이 개는 유해조수로 분류되지 않아 피해를 입더라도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. 떠돌이 개는 주인에게 버림받아 길거리 생활을 하다 야생 동물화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
끝까지 동물을 책임지겠다는 마음이 없다면 처음부터 반려동물을 키우지 말아야 하는 게 맞는 거죠.
지난해 전국에서 동물 유기 또는 유실은 십이만 팔천여 건으로 지난 십 년 동안 두 배 넘게 늘었습니다. 티비조선 이성진입니다.